오늘의 매물은 대전 중구 문화동에 위치한 단층 주택 개조 상가 매매입니다. 대지 한 필지 건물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매물은 문화여중과 인접한 곳에 위치합니다. 충남대병원, 동부교육지원청, 충남대 캠퍼스와 아파트 단지 등이 인접한 위치로 다양한 소비층이 있는 동네입니다. 오늘의 매물 외관입니다. 전체 리모델링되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작은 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데크를 설치하여 야외 테이블을 세팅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야외 수도가가 있습니다. 한 개 동은 주문 카운터 및 주방으로 사용 중이며 나머지 동은 홀 공간으로 사용 중입니다. 이어서 카운터 및 주방 영상입니다. 내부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공간이 넉넉하여 여러 기계를 세팅하기 좋습니다. 창문을 카운터 공간으로 활용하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홀 건물 영상입니다. 아늑한 분위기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노출하여 구옥 특유의 테마를 잘 살렸습니다. 침실은 내실 공간으로 세팅하였습니다. 간접 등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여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출입구 옆 내실입니다. 화장실도 예쁘게 인테리어하였습니다. 마지막 내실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오십구 점 팔구 평, 연면적 약 이십이 점 구삼 평, 주구조 십이, 세면벽돌, 사용승인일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이일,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삼십일. 본 매물의 매매 금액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주택을 상가로 개조한 매물로 전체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카페로 운영 중이며 레스토랑이나 공방 등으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